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티비의 시시콜콜한 자동차 이야기 해드리는 비디오입니다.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가 이제 어, 출시를 어, 하겠다는 어, 이야기를 어, 이제 어, 우리가 또 한 시간 빠른 뉴스를 통해서 이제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또 제 얘기가 맞았다. 취미생활로 자동차 리뷰하고 있는 어, 아저씨의 이야기가 또 맞았다는 거. 어, 카니발로 끝날 것이냐 아니면 팰리세이드 아닌 그냥 전기차로 넘어갈 것이냐 했는데 중간에 어, 현대차도 별수 없이 어, 하이브리드를 출시하기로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지. 뭐 여러분들 뭐 도요타를 욕하고 어째고 저째고 뭐 국뽕에 심취돼가지고 <laughs> 하이브리드는 어차피 뭐 전기차 시대로 가는데 웬 말이냐는 둥, 어? 그게 뭘 필요하냐 하이브리드가. 어, 그랬지만 결국엔 현대도 도요타를 따라가고 있다는 거 어쩔 수가 없다니까. 어, 결국엔 일본 차들이 판매 전략이 어, 정확한 거야, 여러분. 물론 이제 현대가 먼저 전기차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치고 나는, 나가는 것도 방법이야, 여러분들. 어, 그 시장에서 어, 주도를 먼저 하고 간다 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면 어, 좋은 거지만, 근데 그렇게 한 번에 어, 전기차가 어, 시대로 넘어가는 게 쉽지 않다. 어, 저는 항상 회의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팰리세이드 일 점 육 가솔린 하이브리드 어, 이딴 거 필요 없다. 여러분들 일본 차 가면 대부분 다 중형급 이상들은 여러분 이 점 오, 이 점 사 리터 뭐 이런 형식의 어, 하이브리드로 어, 판매를 하고 있다고, 여러분. 이미 도요타는. 근데 이제 국산에서는 직병렬 시스템을 다 도요타 기술들 다 피해가지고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낼 수가 없어, 여러분들. 이제 어떻게든 하이브리드는 중간 곁다리식으로 팔아는 먹어야 되잖아. 일본 차들이 또 잠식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시장에. 그래서 어, 애매한 일 점 육 막 대형급에다도 그냥 어? 일 점 육 하이브리드를 막 집어넣어가지고 어, 팔아먹으려고 그러니 그게 되냐고. 어, 그래서 제가 옛날부터 이 점 오 하이브리드가 나와야지만 현대차에 그럴듯한 하이브리드를 <laughs> 타볼 수 있다. 어, 그래야 경쟁력 있게 그거 할 수 있다 라고 했는데, 요번에 이제 팰리세이드가 이 점 오 하이브리드, 이미 뭐 도요타는 이 점 오 하이브리드가 사골이야, 사골, 여러분들. 근데 현대는 맨날 일 점 육 하이브리드, 어? 대형급에도 일 점 육 하이브리드 막, 어? 터보 갖다 때려 달아가지고 그게 말이 되냐고. 물론 이제 뭐 팰리세이드 같은 대형급에다 넣으려고 아껴놨을 수도 있겠죠. <laughs> 그럴 거면 빨리 좀 해. 어? 나와서 그거나 하지. 도요타가 완전히 이 점 오 하이브리드 시장으로 해서 지금 이제 뭐 하이랜더라든가 좋은 차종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 이제 들어올 것 같으니까 또 급하긴 급해졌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전기차 시대로 공식적으로 갈 것처럼 하더니 다시 이제 하이브리드, 어, 방식의 차종들을 내놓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예. 어쩔 수 없다니까. 내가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어, 결국엔 이 아저씨 말이 맞았다는 거야. 어, 내가 얘기하죠. 전기차는 여러분들 시기상조라니까. <laughs> 어, 지금 전기차 산 사람들은 바보라고 내가 얘기하잖아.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브이나인이나 이런 게 일억대가 가까이 가는 거야. 굳이 사지 말라는 걸 왜 <laughs> 그걸 돈을 쳐주고 사냐고. 지금 사지 말라는데 자동차 회사에서도. 이제야 이제 이 점 오 하이브리드 시장이 이제 열리기 시작하는 거야. 그것도 지금 당장은 또 안 나온다고 하잖아. 당장 당연히 안 나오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이제 하이브리드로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직병렬 시스템에 대한 메커니즘을 조금이라도 이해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일 점 육 하이브리드 같은 거 이런 거 안 타죠. 어, 소형급에나 달아주는, 물론 좋아. 어, 나쁘지 않아. 어, 하지만, 어, 하이브리드 차를 꼭 사야 되는 사람들은 안 사죠. 그냥 어, 싫든 좋든 그냥 일본 도요타 차나, 어, 렉서스를 타는 게 정답이니까, 여러분. 이제야 이제 나오는 거야, 팰리세이드에다. 여러분, 지금이라도 나와준다는 것만 해도 다행이지. 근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제 리뷰를 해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 점 오 하이브리드 팰리세이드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하고는 아무 상관없다. 왜냐? 가격이 얼마일지 여러분들, 어, 제 옛날 리뷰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 그냥 육, 칠천만 원? 어, 진짜 잘 나와도 오천만 원이야, 여러분들. 엄청 비싸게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이 점 오 리터 이 가솔린 터보, 어, 이 전기 모터랑 이게 같이, 어, 끼어서 나오지만 성능도 이미 좋아졌고 지금 예상으로는 뭐 한 이백팔십마력 내주는 출력으로 해서 개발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거기다 이제 팔 단 변속기 끼워주고 그렇게 해서 이제 출시를 하는데, 앞으로 이제 팰리세이드에다가 달아놓고 나머지 하위 차종들, 뭐 이제 산타페뿐만 아니라 투싼 이런 에스유브이 대자 중자, 어, 소자 뭐 이제 이런 데다가, 아, 소형까지는 좀 그렇더라도 준준형 투싼 아니면 산타페, 산타페 정도까지는 아마 이 점 오 리터로 해서 경쟁을 아마 시킬 거야. 그리고 기존 일 점 육 리터 가솔린 터보 중간중간에 넣어가지고 어, 엔트리급에다가, 아, 이제 넣어서 도요타 같은, 어, 그런 방식의, 어, 하이브리드 전략을 이제 펼쳐나가려고 하는 것 같아. 그래봐야 이천이십오 년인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당장 여러분들 뭐 그거 살 필요가 없어. 여러분 전기차 같은 거 살 필요 없이 그냥 내연기관 타시는 게 정답입니다. 이것저것 다 싫으신 분들은 어, 뭐 팰리세이드가 이게 하이브리드가 나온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다 사주실 만큼의 그런 여러분들 가격 만족도 높은 그런 가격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비싸게 나오면 한 칠천만 원대까지 저는 생각하고 있어, 이거. 그래야지 나중에 제네시스 모델 하이브리드에 적용했을 때 상대적으로 팰리세이드가 싸 보이는 착시 효과를 어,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팰리세이드가 어떻게 됐든 현대 팰리세이드가 기함급 아니야, 플래그십 아니겠습니까? 에스유브이에서는 절대 하이브리드 이거 싸게 어, 내놓지 않습니다. 최대한 비싼 가격으로 어, 이제 출시해서 팔아먹을 거야. 그래야지 또 전기차도 이제 팔릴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어? 상대적으로 전기차가 싸 보이는 그런 느낌이 또 이제 든단 말이야. 그러려면 뭐 하려고 하이브리드 사나? 어, 전기차 사지. 이렇게 하는, 어, 양다리 전법을 쓰는 게 우리 또 현대차의 판매 전략이거든. 어, 그러니까 빨리 이제 눈치를 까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본인이 이제 전기차로는 아직은 아니다라고 판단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하이브리드가, 어, 괜찮겠지. 특히 이번에 이 점 오 리터 하이브리드, 어, 출시하면 경쟁력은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 아는 사람들은 전부 다 그냥 일제 하이브리드를 탄다고, 여러분들. 일 점 육 하이브리드 안 탄다니까요. 예. 그 막 제일 바보들이 그 K 뭐야 대형급이나 막 중형급 막 이런 데에다가 일 점 육 집어넣고, 어, 타는 애들 있잖아, 하이브리드. 바보들이 타는 거야. <laughs> 차량 가격만 이빠이 높여가지고 powertraining은 저기 엔트리급 powertrain 일본에서는 쓰지도 않는 어거지로 만들어진 엔진으로 해가지고, 어, 전기모터 낑겨 넣어가지고 만든 이런 걸로 안 타지. 어, 아는 사람들 가서 그냥, 어, 개소리 들어도 일제차 타는 게 훨씬 더 배짱 편하거든, 여러분들. 아무튼 뭐 늦게나마라도 팰리세이드가 이 점 오 리터 시장에 이제 들어온다고 하니까 괜찮네. 그리고 이제 powertraining이 또 이제 내연기관이 그렇다고 또 안 나오는 것도 아니야, 여러분들. 어, 스마트 스트리밍으로 해가지고 삼 점 오 리터, 삼 점 팔 리터지 지금 요즘에, 어, 팔리는 게. 삼 점 오 리터로 이제 제네시스 엔진이 이제 또, 어, downsizing 살짝 해가지고 이제 다 이제 적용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끝까지 내연기관차, 어, 여러분들 계속 팔아먹는다니까. <laughs> 너무 여러분들 그런, 어, 어중이 떠중이들이 막 떠드는 얘기에 놀아나면 안 돼. 그러면 여러분 돈만 들어가는 거야. 응? 실컷 그냥 내연기관차 타시다가, 어, 내 얘기하죠. 전고체 배터리 이제, 어, 제대로 이제, 어, 상용화돼서 판매 가격이 어느 정도 안정화되고 그때쯤 전기차 안정성 확보되고, 어? 충전 인프라 물론 계속 앞으로도 좋아지진 않아요, 여러분들. 어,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죠. 그냥 수소차가 답이라니까. 어, 여러분들 기다리셨다 그냥 수소차 사. 어, 저도 수소차 그냥 넘어가려고 지금 있는 차 그냥 그대로 타는 겁니다. 굳이 지금 막 비싼 돈 들여서 탈 이유가 있다 없다? 없습니다. 그냥 내연기관 다 지금 여러분들 전기차 산 애들 충전하느라고 이제 충전 비용도 존나 올라가지고 별 메리트도 없어. 보조금을 주든 안 주든 간에 미리 돈 내놓고 탄 차를 뭐 하려고 다. 어, 십 년치 돈을 뭐 미리 여러분들이 보조금 받고든 뭐든, 어, 어? 여러분들 차값 더 붙여서 받아 먹는 거야. 미리 땡겨서 받고 여러분들이 개고생은 다 하고 다니는 거야. 굳이 여러분들이 지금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어, 생각한다? 그거는 내가 얘기했죠. 그냥 소나타급 정도에서 엔트리급이나, 어? 에서나 그냥 여러분들 진짜 넓게 보면 엔트리 저 소나타급, 어? 지금 나오는 그 정도급에서나, 어, 쓸만한 거지. 대형급이나 이런 데 나가 일 점 육 하이브리드, 어, 집어넣은 차는 사는 게 아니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요즘에 도요타 차들이 잘 팔리거든.
어, 하이브리드가. 토요타에서 어, 아주 잘 팔리는 어, 그런 어, 하이브리드 모델, 어, 하이랜더도 이제 끌고 들어올 거고, 이제 고르기 아주 좋은 차종들이 어, 다양한 도요타 차종으로 이제 만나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뭐 굳이 뭐 전기차를 고집하지 않는 분들이고 어, 내연기관으로는 좀 아닌 것 같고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예, 그 중간에 있는 하이브리드 차종 어, 일제차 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팰리세이드 어, 이 점 오 리터 하이브리드 나올 때까지 기다리지 않으셔도 도요타 브랜드 가면 일제차 가면 엄청 많으니까. 어, 또 이런 소리 했다가 또 뭐 어째고 저째고 그러겠네 또. 아, 이제 좀 그런 소리 좀 이제 그만해, 여러분들. 아, 소비자가 뭐 나한테 좋으면 장땡인 거지. 어, 골라먹는 재미가 아주 제대로 있지. 어, 효율 좋지. 이미 검증된 하이브리드지. 이렇게 해가지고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 빠른 뉴스 나오면 또 그때 또 리뷰해드릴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